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오월 가정의 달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본교에서 실시하는 사랑의 편지 낭송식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하여 온라인으로 이 시간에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월 가정의 달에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사철의 봄바람 부는 하나님 모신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진행할 때에 모두에게 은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하시기로 했고 또 참여하고 싶지만 왠지 좀 쑥스럽고 부끄러운 마음들이 있어서 제출하셨지만 오늘 이 시간에 함께 하지는 않고 또 제출하지 못하신 분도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오늘 몇 분의 사랑의 편지 낭송을 진행하는데 우리 교회에 특별히 대구시의 시정을 책임지고 계시는 권영진 시장님, 사랑하는 서부교회 성도님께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그리고 누구에게 전도를 받았는데 그분이 분식집을 하시던 분이었는데 그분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지만 전도해 주신 그 감사한 마음을 담은 김영혜 권사님, 그리고 몇 날 전에 하나님의 새 선물을 품에 안은 황보세현 집사님. 오월 첫 주일에 우리 교회 세례식이 있었습니다. 세례받고 말씀을 받으면서 눈물겹도록 감사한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서 이 시간에 김문정 성도님, 그리고 멀리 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해서 보내고 늘 눈물의 기도를 하고 있는 이정숙 집사님, 이렇게 낭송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서부교회 성도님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만나지도 못하고 또 예배도 함께 드리지 못하고 너무 죄송합니다. 그래도 어렵지만은 하나님 사랑 가운데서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기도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어, 코로나십구 와중에서 보고 싶은 어, 부모님들 또 자녀들, 형제들 이렇게 모이거나 만나기는 어려워도 서로 안부 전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로 응원하고 어, 그러면서 이 시기를 잘 이겨내는 그런 우리 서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서울 객지에서 저를 전도하신 분식집 집사님께 교회에서 가정의 달을 맞이해 사랑의 편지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어 이렇게 이제야 감사의 편지를 써봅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저는 어릴 때 외지에 온 사람들이 큰 북을 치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노래를 불러도 불교 집안에 자랐기에 낯선 광경에 끌리지 않았던 저였습니다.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는 집사님을 만나게 하시려고 아는 사람 한 사람 없는 객지 생활을 하는 저에게 집사님께서 어찌나 사랑해 주시고 따뜻이 대해 주시든지 집사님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사님께서 저에게 교회 한번 가보지 않겠느냐고 하시는데 집사님의 사랑에 저는 거절을 할 수가 없어 교회에 갔답니다. 교회에서도 얼마나 친절하게 대해 주시던지 그 감격에 저는 주일학교 교사, 성가대, 청년회 임원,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어 아들, 딸, 손주들까지 모두 교회 잘 출석하게 되었고 남편만 교회에 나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편지를 쓰는 내내 감사와 기쁨이 넘쳐 가슴이 벅차오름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집사님, 이제 와서 찾을 길이 없지만 항상 마음속에 감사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집사님을 위해 믿음이 작으나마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 일 김영혜 권사 올림.
사랑하는 우리 딸 수아에게 올해 사월 이일 수아를 만난 날을 잊을 수가 없단다. 너의 울음소리를 멀리서 듣고 너를 맞이하니 마음이 벅찼던 순간을 아직 잊을 수가 없네. 엄마도 닮고 아빠도 닮은 수아 얼굴을 볼 때마다 매일마다 신기해하며 보낸 시간들이 쌓여 벌써 한 달이 지나간다. 우리 가족에게 수아는 하나님의 선물이야. 코로나 와중에도 수아가 태어난 것만으로도 우리 가족에게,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쁨이 되고 있단다. 수아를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수아는 축복 속에 태어나서 나중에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것 같아. 아직 어린 수아에게 바라는 것은 잘 먹고 건강히 잘 자는 것이고, 자라갈수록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지혜가 자라가는 우리 수아가 되길 엄마 아빠가 기도할게. 이제 시작하는 엄마와 아빠에게 인내와 사랑으로 수아를 잘 섬기기를 응원해 주렴. 엄마 아빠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나아가도록 할게. 이 편지를 수아는 듣지 못할 테지만 육아를 시작하는 엄마와 아빠에게 수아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드리고 수아를 생각하는 시간이 되어 감사하단다. 수아야, 앞으로 잘 부탁하고 사랑하고 커서는 엄마를 많이 도와주렴. 사랑하고 축복해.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세례를 받은 김문정입니다. 어, 오늘 세례식을 마치고 지금 집에 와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음, 그 제가 오늘 세례식의 예배를 보면서 어, 목사님의 좋은 말씀과 그리고 또 이 좋은 찬송가로 인해서 제가 오늘 좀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세례하는 동안에 많이 이제 저도 모르게 감정이 북받쳐서 많이 울었는데요. 어, 그게 다 하나님께서 저보고 바른 신앙생활을 하시라고 저에게 주시는 음, 그런 감동인 것 같습니다. 어, 이 기회를 시작으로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고, 또 저희 아이들에게도 모범이 되는 그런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사히 세례식도 마치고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활할 수 있도록 이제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어, 특히 그 저희 가족인 이강호 집사님, 음, 가족을 빌미로, 어, 이정숙 집사님한테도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기아대책 파견 간사로 일하고 있는 첫째 딸 영원이에게. 영원아, 안녕? 요즘 일하랴 또 주말에는 선교사님을 도와서 한글 학교도 하고 또 반주로 섬기느라 쉴 틈이 없이 바쁘다고, 그래서 살도 빠지고 또 얼굴도 까매졌다고 하던데, 어, 엄마의 이 편지가 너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 음, 환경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또 음식과 모든 것이 다른 나라에서 네가 잘 견디는 걸 보면 너무나 대견하고 기특하단다. 어렸을 적에 여러 나라의 말을 하는 사람을 보면서 멋있다고, 나도 어, 여러 나라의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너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스코틀랜드에서 영어로, 또 프랑스에서 불어로, 볼리비아에서 스페인어로, 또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이렇게 여러 나라의 언어를 쓰게 하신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를 빚어가신다는 생각이 든단다. 영원아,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를 만드신 그 창조주 하나님의 뜻대로, 목적대로, 부르신 대로 살아갈 때가 가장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기를 바래. 엄마를 가장 존경한다고, 롤모델로 생각한다고 했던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어, 부끄럽기도 하고 많이 부족한데 엄마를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마워. 엄마도 음, 너 앞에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도록 열심히 부름을 향해서 달려갈게. 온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 가장 안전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너와 항상 동행하며 너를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이 년 동안의 그 프로젝트가 잘 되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어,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한다. 영원아, 사랑하고 축복해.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영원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의 사랑의 편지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감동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 은혜가 임하기를 원하고 가정의 달에 우리 함께 이렇게 가정의 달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교독하면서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의 기도, 함께 교독하는 기도문입니다. 일. 서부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구 서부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신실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신적 개입의 역사를 깨닫게 하시고 불평과 원망의 유혹을 물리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막막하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 온전한 예배와 성도들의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사명 붙들어 이 땅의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기름 부어 세우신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영적 지도력을 부어주시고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진리의 말씀이 대구 서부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섬김의 손길로 쓰임받아 상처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치유하고 위로하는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대구 서부교회는 오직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으로 이 시대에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소원을 이루어가는 교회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용사가 되어 이 땅의 영적 전쟁으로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을 더 높이 올려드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화목함을 땅끝까지 전하며 기쁨이 넘치게 하옵시고 부부간에는 사랑을, 부모에게는 효도를, 자녀들에게는 말씀의 교훈으로 가정의 천국을 이루가게 하옵소서.
부모를 공경함으로 약속 있는 첫 계명을 지켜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누리게 하옵시고 우리 부모들이 모두 건강하여 각종 질병에서 건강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자녀들과 함께 행복을 누리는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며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말씀으로 교훈하며 자녀들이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함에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새 생명을 주시며 공부하는 자녀들에게는 지혜를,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합격의 영광을, 취업을 준비하는 가족들에게 좋은 일터를 허락하시고 순탄 가족들에게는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인도와 보호하심과 온 가족이 주의 은혜로 화목하게 하옵소서.
삼. 성전 건축, 각 기관, 각 부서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시작된 새 성전 건축의 사명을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합하여 함께 기도하며 헌신함으로 성전 건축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가로막고 있는 모든 문제들과 장애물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새 성전에 들어갈 때에 성전의 자리를 가득 채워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며 서로의 연약함을 사랑으로 보듬어 화평케 하는 은사가 풍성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찬양대 시 남녀전도의 목장들마다 주어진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여 교회 부흥에 힘쓰게 하시고 코로나 시대 가운데에서 함께 모이지는 못해도 어디에 있든지 늘 교회와 기관들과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의 주역이 될 주일학교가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나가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대를 이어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일으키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주일학교를 섬기는 교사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어 더 열심히 섬기고 헌신하는 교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마지막 기도의 제목입니다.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이 땅에 일천만 성도, 육만 교회, 본교단의 삼백만 성도, 일만 이천 교회, 백오십 개 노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며 오병이어의 이적과 생명의 광주리의 역사가 있게 하시며 복음으로 평화통일의 은혜의 대로가 열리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파송한 다섯 가정의 아홉 명의 선교사와 협력하는 선교사와 사역의 분지를 지켜주시고 개척 자매교회를 받아 더욱 활발한 복음의 전파가 이루어지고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이 말씀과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차별금지법에 가면을 쓰고 합법적으로 들어오려는 동성애를 막아주시고 지역 곳곳마다 이슬람 사원 건립을 추진하는 모든 일들이 멈춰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참된 진리가 인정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육해공군 십오만 경찰 삼백만 공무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성령 충만케 하시며 권력과 타협하고 세상과 손잡으며 권력 앞에 고개 숙였던 부끄러운 과거를 회개하며 이 시대의 죄악에 대항하는 거룩한 주의 나라 되게 하시고 핵개발과 군사적 위험으로 둘러싸인 한반도를 지켜주시고 북한 독재 정권을 물리쳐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